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보람 가득한 새롭고 좋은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 무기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십사무기설도 있고 열 가지 무기설도 있습니다. 무기, 결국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부처님께서 답을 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혹자는 부처님이 이것을 몰라서 답을 못했다, 뭐 이러고서는 이야기하는 다른 종교인들도 봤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침묵으로서 대답을 하신 겁니다. 침묵으로서. 침묵으로서 대답을 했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상대방에게 질문을 그대로 돌려준 것입니다. 상대방 스스로 한번 되살펴보라는 거예요. 그 질문의 의미가 무엇이냐? 그 질문이 그대의 괴로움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왜 그러한 질문을 하느냐? 지금 그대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이런 것을 되돌려 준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일을 많이 합니다. 뭐 수행을 하거나 부처님 말씀을 믿고 따르다가 보면은 누구는 어떻게 이야기한다, 누구는 수행의 도가 높다, 누구는 낮다, 누구는 옳다, 누구는 틀리다, 이런 이야기로 시간 낭비를 하다가 어느 날은 그거 가지고 서로 부닥쳐가지고 <laughs> 싸우기도 하고 뭐 의견이 갈라져서 막 화를 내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 모든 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침묵으로서 대답하신 그런 거입니다. 부처님은 침묵으로서 대답하신 일들이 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침묵으로서 허락했다, 이런 말입니다. 어떤 청을 했을 때 제가 공양을 모시고 싶습니다 했을 때 부처님이 침묵을 하세요. 그러면 서로 마음이 통한 거예요. 왜? 더 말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과 마음으로 만난 것, 이것이 침묵으로 대답한 것입니다. 이렇게 십사무기에 대해서 잠깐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상은 영원한가? 아니면은 무상한가? 끝없이 변화하는 건가? 아니면은 영원하면서 동시에 무상한가? 영원한 것도 아니고 무상한 것도 아니냐? 또는 이 세계는 끝이 있느냐? 끝이 없느냐? 끝이 있는 동시에 끝이 없는 것인가? 끝이 있는 것도 끝이 없는 것도 아니냐?
또는 부처님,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존재하면서도 동시에 존재하지 않는가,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냐, 그리고 정신과 육체, 영혼과 육체는 같은 것이냐, 아니면 다른 것이냐, 이 열네 가지의 질문을 어떤 사람이 합니다. 아함경에서는 만동자라는 말이 했다 그래요. 어쨌든 그런 질문에 대해서 부처님은 침묵으로서 답을 하셨습니다. 침묵. 그죠? 답을 안 한 걸로 봐도 되는 거고 답을 한 걸로 봐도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 열네 가지 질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은 세상에 대한 존재론적인 질문입니다. 세상이 영원한, 시간적으로 영원하냐, 공간적으로 끝이 있느냐, 이거가 여덟 개가 되지요. 그 다음에 여래, 부처님은 사후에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이거 가지고 또 네 가지 의문이 나옵니다. 또 영혼과 육체는 같은 것이냐, 다른 것이냐, 바로 이런 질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질문은 답을 해도 되고 답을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세계의 공간의 크기, 시간의 조건, 시간과 공간으로서의 세계, 이것은 현대적으로 말하면 뭐겠어요? 그냥 존재론을 따지는 물리학에서 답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것이 나의 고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지금 물리학에서는 시간이 없다 그래요. 그죠? 시간이 없다. 절대적인 시간이라는 것은 없다 그래요. 다만 각자의 시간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엔트로피의 증가에 따라 가지고. 그죠? 그리고 중력과 속도의 변수에 의해 가지고 각자의 시간을 살아요. 그죠? 그런 거를 안다고 해서 모른다고 해서 현실의 나의 괴로움이나 나의 갑갑증 이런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죠? 또 이 세계는 공간적으로 끝이 있느냐, 공간적으로 끝이 없느냐, 바로 닫힌 우주냐 열린 우주냐, 이거 가지고 논쟁들을 많이 해요. 또 하나는 열린 우주로서 무한 차원의 수많은 우주가 존재하는 다중우주냐 단일우주냐, 이거 가지고도 학자들이 논쟁을 해요. 다 일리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그것을 현대인들이 꼭 알아야 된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우리 삶에서의 이런 한계를 초월하는, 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이것이 중요할 뿐입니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또는 존재하면서도 존재하지 않는 거냐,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는 것도 아니냐. 부처님에 대해서 이것은 이렇게 질문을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부처님은 영원히 존재해요. 그런데 부처님의 존재 방식이 그대의 존재 방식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죠? 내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 이런 논리적인 전제가 서로 같지가 않는 거예요. 그죠? 영혼과 육체는 같으냐 다르냐. 영혼이 어디 있어요? 그죠? 육체는 있고 영혼이 어디 있어요? 그죠? 모든 것은 연기적으로 존재해요. 우리가 영혼이다, 마음이다 하는 것은 연기적으로 층층이 존재해요. 결국은 여래에 대한 거하고 영혼과 육체에 대한 얘기는 말하는 사람의 전제에 대한 전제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기 나름으로는 논리를 잘 짜놔가지고 이 논리를 빠져나갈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그것은 자기 수준의 논리입니다. 지동, 천동설이 세상의 중심일 때인 세상이 있었어요. 세상은 우리 땅, 우리를 중심으로 돈다. 그때에는 그것만 알면은 행복했어요. 그죠? 하지만은 그것으로서 해결 안 되는 문제가 생겼단 말이죠. 그래서 천동설이 지동설로 바뀌었어요. 천동설이 지동설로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괴로운 사람은 천동설을 주장해서 이익을 보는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죠? 신이 창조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신에 대한 도전이다. 그러다 보니까는 종교재판을 하고 그랬죠. 일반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의 괴로움, 존재의 괴로움하고는 관계가 없는 이야기다 이겁니다. 그죠? 시간인도 마찬가지고 이렇습니다. 우리들이 생각하는 패러다임, 코드 이런 것은 그것은 그 안에서의 얘기예요. 결국은 여래에 대해서도 사후에 존재한다. 그럼 존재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존재한다는 게 중요해요. 어떻게라는 문제가, 문제가 제기가 되면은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냐, 이 모든 거하고는 이미 논리적인 차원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죠? 대상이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을 할 수가 없어요. 마조 원상이라고 있습니다. 마조가 이렇게 동그라미 원을 하나 그렸습니다. 원을 하나 그려놓고 앞에 있는 사람 보고 여기에 들어와도 너는 한 대 맞을 것이고 안 들어와도 한 대 맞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만은 그 금에다가 오똑 섰습니다. 그랬더니만 그래도 한 대 맞습니다. 왜?
무엇이라고 정할 수 없는 있는 그대로의 마음에 대해서 마조가 이렇게 딱 이렇게 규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규정 안으로 상대가 빠져드는가 안 빠져드는가 그거를 봤어요. 빠져들면은 상대는 이미 스스로를 한계 지은 거예요. 그것은 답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들어와도 안 들어와도 들어오지 않고 안 들어오지 않아도 그대는 틀렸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래는 어떻게 존재하느냐? 이것은 깨달아 보면은 수행으로서 체험을 해보면은 자동으로 알게 돼 있는 거예요. 정신과 육체는 같으냐 다르냐. 그것은 정신이라는 게 그대가 생각하는 정신이라는 게 있느냐, 이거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 자체를 상대방에게 돌려준 겁니다. 결국은 이러한, 이러한 문답에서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 현재의 나의 지식, 현재의 나의 수준, 현재의 나의 수행 상태로서 모든 세상을 규정을 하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있는 그대로는 우리 본래의 모습은 그러한 것을 훨씬 더 초월해 있습니다. 더 큰 영역이다 이거죠. 그래서 작은 지금의 기준으로 이것을 규정하려고 하지 마세요. 바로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부처님은 독화살의 비유로서 들었지요. 한자로는 전유경이라 그러고 또 뭐 니까야에서는 뭐 말룬가 뿌따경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독 묻은, 독 묻은 화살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치료해 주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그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누가 쐈는지, 어떤 신분의 사람을 쐈는지, 어떤 활로 쐈는지, 이 활의 재료는 무엇인지, 그 사람은 어느 동네에 사는지, 그죠? 그 화살 깃은 또 무엇인지, 독수리 깃인지, 무슨 털 깃인지, 이런 거를 모르면 나는 치료 안 받겠, 안 받겠다 그래요. 그죠? 그렇다면은 그 사람은 그것을 알기 전에 죽을 겁니다. 그 사람이 해야 될 거는 뭐예요? 지금 괴로움의 독을 빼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는 존재론적인 문제는 존재론적인 학문을 하는 사람들한테 맡기면 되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의 문제, 물리학자들한테 맡기면 돼요. 그죠? 그리고 인식의 문제, 이것은 바로 우리가 수행해 나가면서 체득을 해 나가면서 넓어지면 되는 거예요. 지금의 자로서 모든 것을 규정을 하려는 정말로 오만한 태도입니다. 그런 오만한 태도를 버리고 해야 될 일을 꾸준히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지금 할 일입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것, 깨달음의 깨달음이라는 이름으로 완성이 됐을 때 나오는 정형구가 있잖아요. 태어남은 부서지고 청정한 삶은 이루어졌다. 해야 할 일을 마쳤으니 다시는 사라지지 않는다. 윤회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그것을 바로 생각하세요. 부처님의 침묵에 담긴 답입니다. 그대의 지금 의문이 그대에게 무슨 이익을 줄 것인가? 무슨 평안을 줄 것인가? 그것을 돌이켜 생각을 해보라. 바로 이런 말입니다. 뭐 부처님께서도 그런 말룬가 buddha에게 똑같이 이야기했어요. 이것이 그대에게 참다운 이익을 주지 못한다. 그대의 질문이. 그것이 청정한 삶의 시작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이다. 그리고 고요한 평정심에 이르지도 못한다. 그리고 깨달음에 이르지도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이 설명을 하시는 것은 사성제, 그죠? 괴로움이 있고 괴로움의 원인이 있고 괴로움에 소멸된 상태가 있고 괴로움의 소멸로 가는 길이 있다. 방법이 있다. 바로 그것입니다. 이런 형이상학적인 문제, 존재론적인 문제는 몇 가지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것이 나의 괴로움, 번뇌와 상관이 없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의 기준으로, 현재의 인식으로 모든 것을 규정하고 모든 것을 담으려는 그런 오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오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연기적으로 조건과 조건의 결합 속에서 있는 것으로 봐야 되는데 그것을 부정한 것입니다. 그냥 영혼이다 해놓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 전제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런 거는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 마음도 층층이 있습니다. 연, 어떤 마음을 얘기할 것인가. 이런 연기론적인 법칙에서 생각 방, 바른 생각 방식에서 어긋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 자체가 바로 틀린 겁니다. 그래서 틀린 질문을 부처님은 되돌려 주신 겁니다. 몰라서 대답을 안 한 게 아니고 스스로 살펴보라고 되돌려 준 것입니다. 그것이 그대에게 무슨 이로움이 있는가, 무슨 평안을 주는가, 바로 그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지적인 호기심이 우리를 괴롭힐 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도 바로 이 십사무기설 또는 십무기설에서 왜 부처님은 침묵으로서 대답을 하셨는가, 그것을 되살펴 봐야 하겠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왜 이런 생각을 하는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가, 이것이 나로 하여금 이끌고 가려는 바는 무엇인가, 하나하나 연기적으로 생각하는 깨어있는 하루를 축원합니다. 깨어있는 이 나날, 이 순간 속에서 무한한 공덕과 무한한 행복, 이로움과 평안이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 바로 고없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로 꾸준히 나아가는 보람된 하루, 행복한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